윤현숙, 새로 장만한 으리으리 LA대저택 공개 첫눈에 반한 집. 미국 LA에 거주 중인 가수 겸 배우 윤현숙이 새 집을 공개했다. 16일 윤현숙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다행이다. 매트리스 도착. 당분간 이렇게 거울 앞에서 운동이나 하자라는 글과 사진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 윤현숙은 아무것도 없는 커다란 거실에서 거울을 보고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며 침실 역시 달랑 매트리스만 있는 모습이 눈길을 끈다. 앞서 지난 13일 윤현숙은 뷰티풀 홈 멋진 출발을 위해 멋진 곳에서 다시 시작하자. 첫눈에 반한 이 집 요즘 다들 어려운 시기라 저에게 너무 좋은 가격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라고 적었다. 이어 이쁜 집에서 이쁜 마음으로 좋은 일 하면서 더 발전하는 나로. 제가 여러가지 이유로 오늘 라방은 패스할게요. 우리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한편 윤현숙 잼, 코코 등의 그룹으로 활동했으며 현재 미국 LA에서 사업가로 활동 중이다.